우유를 마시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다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하지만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. 첫째, 고기를 우유와 함께 마시면 안 좋습니다. 지방 함량이 높은 고기나 육포류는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과일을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좋습니다. 산성이 강한 과일이나 과즙을 직접 마시는 것은 우유와 함께 먹으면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양파나 마늘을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좋습니다. 특히 신선한 양파와 마늘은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매운 음식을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좋습니다. 매운 음식을 먹고 우유를 먹으면 위의 점막을 더욱 자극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초콜릿에는 카카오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어려움이 있어서 안 좋습니다.